各位朋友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이나르과 함께하는 삼 분 중국어 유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드디어 이제 목적어를 그럼 두 개 가질 수 있는 동사는 뭐냐? 그 쌍빈어 동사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쌍빈어 동사의 특징은요, 그 해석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이 기본적으로 깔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목적어 일, 이게 목적어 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동사 한다. 요렇게 얘네들이 공통적으로 가지는 특징입니다. 쌍빈어 동사도 마찬가지로 어, 이 내용이 삼 분 안에 모든 걸 다 예문까지 하기에는 너무 많아서 두 시간으로 나눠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 개념을 잘 잡으시면 됩니다. 음, 누구누구에게니까 여기는 주로 사람이 들어가겠죠. 사람이 먼저입니다. 목적어 두 개가 오는데 사람을 앞에 쓰시고요. 그 다음에 사물을 뒤에다가 써주시기 바래요. 자, 봅시다. 나에게 중국어를 가르쳐 주세요. 뭐뭐 해주세요니까 일단은 문장 끝에 바 붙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가르치다 라는 거, 가르칠 교자. 이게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이 붙어서 가르치다 입니다. 教예요. 여기 지금 教 사성으로 돼 있잖아요. 이게 교실이라든지 뭐 교학 이렇게 쓰일 때는, 명사로 쓰일 때는 이게 사성이지만 동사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일성으로 여러분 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教. 그래서 나에게니까 일단 여기에 我가 들어가겠네요. 我. 教我 하면 나를 가르치는 거죠. 教我. 일단 나를 가르쳐야 돼요. 그 다음에 중국어를 가르쳐요. 教汉语,教汉语. 教我하고 教汉语 두 개를 합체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르치다가 똑같은 동사니까 한번 써주고 그 뒤에 사람 먼저 사물 뒤에 이렇게 놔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教我汉语吧 하시면 나에게 중국어를 가르쳐줘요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나를 가르치고 나한테 중국어를 가르치고 이렇게 사람은 앞에 사물은 뒤에. 자, 그러면 이제 목적어 두 개 가질 수 있는 대표적인 동사들에는 뭐가 있을까? 주로 많이 쓰이는 아이들만 기본적으로 가르쳐 드리고요. 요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또 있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 초보 수준에서는 요 정도 기억하시는 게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서 많이 쓰이는 빈도수대로 <laughs> 적어놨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뜻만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 시간에 우리 예문 해볼게요. 送 하면은 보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보내다. 给는 주다예요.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问 물어보다예요. 묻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묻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빌리다. 借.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还 돌려주다. 돌려주다. 告诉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알리다. 找는 누구누구에게 뭐 돈이에요. 이거는 얼마 얼마를 거슬러 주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요런 아이들 가지고 이제 다음 시간에 진짜로 목적어를 두 개 넣어서 우리 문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